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나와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용서에 대해서 질문하였고 예수님께서 이에 대한 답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계십니다. 본문의 베드로는 몇 번 용서해야 합니까? 라고 하면서 뒤이어 일곱 번이라고 하는 숫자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 완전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나 많은 횟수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에는 아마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하는 부정적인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답변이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어떤 특정한 숫자를 가리킨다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숫자를 세어가며 용서해라 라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또 완전하게 한계가 없이 용서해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용서의 핵심은 횟수가 아니라 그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어떠한지를 살피라는 것입니다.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끊임없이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배교하고 떠난 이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단번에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끊임없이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사랑하심을 횟수로 세알릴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용서하심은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로서 천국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천국에 속한 자들이야말로 마땅히 이 용서에 대한 모습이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임금이 그 종들과 결산하기 위하여서 종들을 불렀습니다. 그중 만 달란트 빚진 자가 왕 앞에 섰습니다. 당시 만 달란트는 이 천문학적인 숫자로서 예수님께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 숫자를, 그 액수를 말씀하시기 위하여서 만 달란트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는 왕 앞에서 그 큰 돈을 갚을 수 없었기에 왕은 그 종의 몸과 아내와 자식들을 다 팔아서 갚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 종은 엎드려서 왕에게 간절히 빌었고 왕은 그런 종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를 용서하여 주었고 그 많은 빚을 탕, 탕감하여 주었습니다. 그 종은 새롭게 태어나는 것과 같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종이 처음 행동한 모습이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갚으라 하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서 그 빚을 모두 갚도록 멱살을 잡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당시 일백 데나리온은 우리나라 돈 약 천만 원에 해당하는 돈으로, 돈으로 적지 않은 돈이지만 일만 달란트에 비하면 지극히 적은 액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다시 그 종을 불러다가 용서하지 아니하고 일만 달란트를 갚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핵심인 삼십오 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종은 왕으로부터 만 달란트라는 이 큰 빚을 탕감받음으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음에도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천 데나리온을 빚진 자를 용서해 주지 못하고 그를 감옥에 가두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종은 다시 이전의 삶으로 다시금 빚을 갚아야 하는 그 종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갔으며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누구라도 이 종이 참으로 어리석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리석은 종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지는 않았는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크신 용서를 받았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크신 사랑을, 놀라운 사랑을 모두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받은 그 용서와 사랑을 잊은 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나와 마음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을 마음으로부터 미워하고 작고 사소한 문제에도 용서하지 못하는 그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어리석은 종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죄인의 삶에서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함으로 계속해서 이전의 모습, 죄인의 그 모습으로 돌아가려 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용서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할 때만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용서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까지 나아가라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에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나 중심의 용서, 나 중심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용서하며 그렇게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희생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용서와 사랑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준과 또 우리의 가치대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용서하지 못했던, 함부로 판단하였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받은 그 용서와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에 그 사랑과 용서로 말미암아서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나와 마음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였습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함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종과 같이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